우리가 아픈 이유는 왜 아프냐, 좀 알아야 돼요. 아픈 이유는 왜 아프냐 하면 내가 이 사회를 바르게 못 살아서 아파. 근데 내가 살아가는 방법이 자꾸 탁한 방법으로 살았다든지, 자꾸 내가 뭔가를 아닌 걸 고집을 피웠다든지, 내가 잘못해놓고 남이 잘못한 거로 자꾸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든지, 뭔가 나는 성을 내면서 자꾸 성낼 일이 네가 성낼 일이 아니고 네가 반성해야 될 일을 네가 성내고 있었다든지, 사람들한테 주위의 환경에 내가 한 행동, 네한테 보이는 거는 보일 수밖에 없으니까 보이는 거거든 지금. 근데 내한테 뭔가 오는 환경을 가지고 남 탓을 해버렸단 말이죠. 그리고 내가 그걸 보게끔 살았는데 그걸 보는 걸 갖다가 자꾸 내한테는 관계없이 상대들한테 지금 안 좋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이런 것들이 조금 조금 행동한 것이 쌓여가지고 이것이 모이면 정확하게 내한테로 딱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이런 병이 많이 우리 국민한테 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왜 이러냐? 우리 원래부터 좀 알아야 치료하는 방법도 좀 찾아야지. 이게 지금 이런 게 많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것은 내가 뭔가 고파. 근데 육신에 지금 밥을 못 먹어서 영양분이 없어서 고픈 게 아니고 뭔가 내 영혼이 뭔가 이게 지식이 모자라니까 뭔가 고픈 거예요. 고픈 거를 우리가 알고 있는 방법으로 찾아가는 게 음식으로 찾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음식을 엄청나게 먹기 시작을 해. 스트레스 받으면 음식 먹죠. 뭔가 자꾸 질 좋은 거, 음식 좋은 게라 하면 다 쫓아다니네. 내가 지금 정신 연령이 고픈데 이 고픈 거를 음식으로 채워야 되는 줄 알고 착각을 하는 겁니다. 지금 이게 많이 들어오면 네 몸이 밸런스가 깨져. 이러면 우리 육신에는 아주 탁한 에너지 30%, 이게 좋은 영향을 가지고 있는 좋은 에너지 70%를 섞어갖고 빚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주 즐겁게, 재밌게, 웃음에 스트레스 안 받고 잘 살면 절대로 아픈 법이 없습니다. 왜? 3대7의 법칙 때문에. 근데 우리가 성을 낸다든지 아주 이렇게 안 좋은 생각을 하면 남을 뭐 이렇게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받아갖고 막 괴롭다든지 뭐 이러면은 탁한 기운이 발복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탁한 기운이 발복을 하기 시작하면 좋은 기운이 대비해서 이게 줄어들기 시작을 해요. 그럼 탁한 기운이 70% 발복을 해버리면 아야 하고 딱 눕는 내 몸에서 직접 느끼는 일이 생깁니다. 50%만 돼도 몸이 못 느껴요. 70% 딱 될 때 우리는 아야를 느껴요. 이래서 아픈 걸 이제부터 느끼는 거죠. 요래 갖고 계속 이걸 치료를 안 하고 가면 더 아프죠. 그래서 치료를 임시방편으로 하느냐 근본적으로 하느냐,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근본적으로 치료를 한다는 것은 내가 모질에는 에너지 질량을 높여야 돼요. 이건 지식입니다. 왜? 바르게 살아야 되기 때문에. 바른 걸 모르면 바르게 못 사는 거예요. 옳고 그름을 분별하고 바르고 틀린 것을 분별을 해서 우리는 바르게 살아야지 되게 돼가 있는 게 인간이지, 틀리게 살면 안 되게끔 만들어 놓은 게 자연의 조물법이에요. 3대 7의 법칙. 이런 기본 공부는 기초 공부이기 때문에 우리는 벌써 20, 30년 전에 교회나 절에 가서 이거부터 배웠어야 돼. 만일에 당신이 선지식이었더라면 중생의 어려움은 올 것이니 그때 가리켜야 하느니라. 요렇게 됐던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절하니까는 뭐가 나서버리고 막 앉아있다 보니 뭐가 보였다고 이 신통을 해서 신기가 들어왔어. 이걸 갖고 재주가 좀 들어오니까 이걸 가지고 제가 그것만 써먹고 있은 거지. 내한테 온 이 홍익 인간들을 가리키는 걸 하나도 못 한 겁니다. 가르쳐주고 이 홍익 인간들을 힘을 키워야 앞으로 인류의 지도력을 가질 텐데 이걸 전부 다 20, 30년 동안 전부 다 무릎 꿇게 하고 비굴하게 만들고 전부 다 기복을 하면서 도움을 청하고 이러고만 20, 30년을 그렇게 하도록 만들어버리고 나니까 오늘날의 이 사회에 이렇게 아주 밀도 있는 사회가 돼갖고 우리한테 모든 환경이 우리한테 오는데 이걸 처리를 할 수 있는 힘이 없다. 우리가 굉장히 어려운 것은 왜 어려워졌는가를 지금 찾으려고 이거 단면적으로 말을 하면 네 욕심이 강했고 네가 하고자 하는 것 때문에 남을 어렵게 하는 걸 네가 모르고 있다. 우리가 어려워지는 거는 내가 한 행위가 남이 잘했든 잘못했든 노력을 했든 안 했든 타이든 반이든 상대가 내로 인해서 어려워진 게 있다면 그것은 네한테 다 오게 돼 있다 이 말이에요. 너희들 집안 때문에 어려워진 게 있다면 집안에 다 들어오는 겁니다. 자연은 그렇게 운용되는 거예요. 절대 틀리게 운용하지 않았다. 너희들이 소통되면 네 몸도 자동으로 소통이 일어난다. 휘어졌던 뼈도 바르게 됩니다. 네가 바르게 사는데 뼈가 휘어진다. 절대 그런 법칙 없습니다. 내가 뼈가 휘어져서 고생을 한다면 네 고집이 얼마나 센가를 봐라. 그걸 찾아라. 안 찾고 아무리 욕을 하고 뭐라고 하든 간에 네 뼈는 안 바라지니까 그 고통은 네가 겪어야 돼.
내 옆에 사람하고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라. 내 걸 버려라. 옆에 사람하고 뜻을 맞춰라. 그 사람의 말을 듣고 내가 조금 노력하고 조금 노력한다면 네 몸이 풀리기 시작할 것이다. 이게 지금 내 몸을 나술라고 들지만 내 몸은 아프니까 병원에 다니고 이런 거는 하되 내 옆에 사람 가슴 안 아프게 해라. 내 옆에 사람이 어렵지 않도록 하려고 노력을 해라. 그거를 노력하다 보면 네 몸은 니도 모르게 나서야 낫는 거지. 네가 나술라고 해서 억지로 나서놨다고 나섰다고 생각하지 마라. 그건 임시다. 조금 있으면 더 아플 수 있다. 내 옆에 사람 아프게 하지 말고 그걸 노력하면서 사노라면 네 몸은 니도 모르게 나서간다. 이게 진짜 낫는 겁니다. 수술했으니까 나섰다 생각하지 마라. 그는 잠시일 뿐이다. 네 행동이 변하지 않으면 그 뼈가 다시 우그러지고 그 안에 다른 아주 세균이 일어나서도 너를 다시 어렵게 한다. 병은 약으로 나섰다, 병원에서 나섰다, 나섰다 생각하지 마라. 임시로 고쳐준 거지. 임시. 네가 삶의 버릇이 바뀌지 않는 한 그건 절대 낫지를 못한다. 이해가 됩니까? 네. 좋은 음식도 자꾸 주스만 먹고, 응? 내가 질 좋은 행위를 안 하면 네가 아파집니다. 응? 좋은 공부도 지식도 많이 내가 갖추어가지고 네가 지적인 행위를 못하면 너는 결국 네 목을 네가 쪼아야 되니라. 응? 개는 마당에서 우리가 먹던 음식만 던지갖고 지적인 음식을 안 주면 개는 안 아파져요. 절대로. 응? 근데 개를 가지고 자꾸 집에서 이래갖고 소고기를 먹이고 지적인 거잖아요. 사람 에너지가 들어간 아주 정성이 들어간 질 좋은 걸 자꾸 줘서 먹이가지고 이놈이 지적인 일을 못하면 아파요. 그래서 개병원이 그만큼 많이 생기는 겁니다. 응? 마당에 키우는 개가 아프다고 개병원 간 사람 한 사람만 데리고 오세요. 응? 개병원 왜 그래 많이 생기고 지금 어렵게 되느냐. 지적인 음식을 먹이는데 개는 앵앵앵앵 요지랄만 했잖아요. 당연히 아파오죠. 응? 똑같은 거예요. 사람은 내가 지적인 에너지를 먹은 만큼 지적인 행위를 해야 되느니라. 지적인 에너지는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니요. 희생 속에, 모든 사람들의 조상들의 희생 속에 일어난 것이지 오늘 뚝딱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질 좋은 지식은 엄청난 희생, 인간의 희생 속에서 질 좋은 지식이 지금 배출돼가 있는 거예요. 이걸 갖출 때는, 이걸 내가 흡수를 하는 것은 빛나는 일을 해서 이 원을 전부 다 앞에 이 희생한 분들의 원을 다 풀어줘야 되는 책임도 있다는 걸 알아야 돼. 이걸 모르면 지식인이 아직까지 너는 터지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는 원리를 알고 내가 뭔가를 노력을 할 때, 이럴 때 지혜가 늘리거든요. 내가 지금 몸이, 지금 이제 질문하신 분의 몸은 왜 그렇게 자꾸 무겁고 어깨가 뭉치고 어려우냐? 내 조상들이 긴장을 하면 어려워집니다.
내 조상들이 긴장을 하면 내가 어깨가 엄청나게 힘들어지죠. 긴장을 하면 어떤 자는 머리가 막 무거운 사람이 있고, 눈꺼풀이 막 요새는 무거운 사람이 있고, 어깨가 무거운 사람이 있고, 이거는 신기가 들어가지고 긴장을 해서 이게 들고 눌리고 있는 거죠. 어떤 식으로 어떻게 했든 너희들 집안에는 영혼들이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활동을 하는데, 내가 남편이 됐든 자식이 됐든 주위가 됐든 뭔가 못 풀고 나가면 신들도 긴장을 하는 거예요. 이러면 내 몸이 아주 무거워진다. 힘들어지고 이렇게 하니까 기혈을 막기 시작을 하면 다른 데도 불키기도 하고 막 이런 게 오는 거거든요. 응? 이런 거, 이걸 푸는 방법은 내 주위의 사람하고 대화를 해도 막히지 않고 설설 잘 되면 내 몸은 다 풀립니다. 내 가족들이라든지 또 내 지인들이라든지 주위의 사람들하고 대화를 웃으면서 잘 하고 있으면 너는 언제 풀리는지 네가 못 느끼게 다 풀려요. 이게 깝깝한 거거든요. 자식들하고 다시 깝깝해진다든지, 응? 내가 가족들하고 대화가 깝깝해서 못하고 있다든지, 이게 화로도 뭉치는 자가 있는가 하면 어깨로 또 뭉치고 기분이 뭉칩니다. 응? 내가 풀어주는 거는 처음에 왔을 때 풀어주는 거지. 그 다음에 공부를 열심히 했다면 네 주위의 행함이 틀리지니라. 노력하라. 응? 그걸 계속 말을 했습니다. 우리 도반님한테 계속 내가 그런 걸 가르쳤죠. 못해죠. 못하는 것은 내가 노력을 덜 하는 거예요. 응? 모르면 더 물어서 내가 알기 쉽게 이야기해 주십시오. 이렇게 해서라도 자꾸 노력을 해서 내 주위하고 풀지 못하면 내 몸은 풀리지 않습니다. 응. 그렇게 안 하고는 내가 안 풀어주니까 안 풀린다 이 말이죠. 미워서 그렇게 안 풀어주는 게 아니고 해라. 주의하고 어떻게 노력을 해서라도 내가 노력이라도 해갖고 풀기 위해서 노력하고, 나는 모르거든요. 자꾸 이러지 말고 모르면 여기에 공부하러 오면 안 돼요. 이만큼 가르쳐 주는데도 나는 모르겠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찾아오는 게 아니에요. 스승님 만나는 걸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이제부터라도 스승님한테 한마디 듣고 스승님한테 내가 한 시간이라도 공부를 했다면 내가 노력하는 것도 조금은 해야 되느니라. 그러면 큰 성불이 들어간다. 무슨 소리인지 이해돼요?
예.
지금 이제 어려운 몸 상태가 내가 지금 좀 어렵다. 이럴 때는 지금 쉬라고 하는 거니까 쉴 수 있는 환경이 조금 돼만 준다면 어지간하면 좀 쉬십시오. 쉬면서 내가 100일을 쉬든 3년을 쉬든 이런 건 내 환경에 따라 가지고 내가 그렇게 놓고 100일 동안 나의 공부도 하고 모지라는 것도 갖추고 내가 이 어려워진 이 몸도 좀 보호해야 되겠다. 요런 자세로 해가지고 내가 쉬면서 열심히 공부도 하고 내 몸도 다스리면 이제 몸 공부를 좀 해야 됩니다. 그럴 때는 몸도 좀 다스리고 지식도 조금 채우고 그러면 운동도 조금 하고 요렇게 하면서 또 이 바닷가도 한 번씩 요래 가십시오.
예? 그거 중요한 겁니다. 한두 번씩 이렇게 바닷가도 이제 뭐 맨날 가라는 게 아니고 한 번씩 갔다가 오고 요렇게 하면서 기운들을 내가 소통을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만일에 많이 어려울 때는 본주본산을 알아야 됩니다. 많이 어려울 때. 요럴 때는 우리 본주본산이나 본주영산이나 이런 데를 알아가지고 우리가 마음을 열고 가서 조금 시간을 보내면 이렇게 우리가 이 본주본산은 내가 태어날 때 거기에 태어나는 그쪽에서 너를 거기서 보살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산에 들어가서 내가 마음에 어려운 것도 털어놓고, 그 뭐 벽을 보고 막 촛불 켜놓고 뭐 어쩌고 뭐를 또 놓고 막 이렇게 하지 마. 마음이 어려운데 초가 어디 있고 뭐가 어디 있어요. 산에 들어가시면 산신 할아버지가 있으면 또, 예? 천상에 또 이게 신께서 계시면 내가 모르고 이렇게 사는 것도 이것이 전부 다 보살펴 주십시오. 어? 내가 모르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이만큼 어렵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울고 싶으면 울고 울음이 터지면 터지십시오. 어. 그렇게 해서 이렇게 갔다 오면은 갔다 오고 나면 네 기운이 확확 틀려집니다. 우리가 몸이 아프면 말이죠. 누굴 찾죠. 몸이 아프면 누굴 찾아야 돼요. 왜? 내 혼자 해결을 못 하니까. 내 혼자 해결을 할 수 있다면 몸을 아프게 안 합니다. 근본적으로 아프게 안 한다라는 거죠. 내가 아픈데 내가 해결할 수 있다. 그러면 나를 아프게 안 해요. 이 자연의 운행 법칙이거든요. 그러면 내가 해결을 못할 거를 나를 아프게 했다면 누구한테 도움받으러 움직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의사한테 가든 누구한테 가든 가서 움직이라는 거죠. 도움을 청해라. 그러면 도움을 청하러 내가 움직이면 나는 다른 사람의 인연을 만나게 돼가 있는 거죠. 사람 만나게 하는 방편입니다. 내를 아프게 하는 것은 네가 안 아프면 안 움직일 것이고 아픈 것 때문에 움직이는 방향으로 가게 합니다. 그러면 그런 재주를 가진 사람을 만날 것이고 그런 환경을 가진 사람을 만날 거예요. 그럼 왜 만나게 했느냐? 뭔가를 배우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이런 환경이 벌어졌다면 이걸 배우라고 지금 글로 보낸 거거든요. 근데 네 몸 나술라고만 들지 거기서 뭔가를 배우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에 되면 또 아픕니다. 나서서도 또 아픈 거죠. 그러면 또 그런 자리를 가야 돼요. 그럼 계속 아프면 계속 가야 되거든요. 찾아 헤매라고 계속 아프게 하는 거예요. 아플 때는 내가 아프면 말이죠. 약을 먹어서 낫는 것 같지만 제일 먼저 뭐를 먹어야 되느냐 하면 너무 말의 영양분을 먹어야 돼. 사람이 말하는 에너지를 먼저 내가 흡수해야 된다 이 말이죠. 아픈 사람은. 이게 무슨 소리냐? 육신이 아픈데 약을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가 육신이 아픈 것은 네 영혼의 에너지 질량이 모자라기 때문에 육신을 지금 어떻게 가눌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이 말이죠. 1차적으로는.
네 영혼의 질량이 모자라면 내 육신을 바르게 건수하지 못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네 영혼의 질량부터 먼저 키워야 됩니다. 영혼의 질량을 키우려면 남이 말하는 이 에너지를 먹어야 돼요. 이것은 이 비물질 에너지지만 이것은 사람한테서부터 에너지를 받는다라는 얘기예요. 이거는 이 영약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영약. 에너지를 먼저 받고 그러고 나서 명약을 쓰는 거예요. 명약은 물질이거든요. 영약은 비물질이에요. 비물질을 하늘에서 내려주느냐, 인간을 통해서 인간한테 나오게 한다. 영혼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아픈 사람은 제일 먼저 행해야 될 게 뭐냐? 내 고집 부리지 말고 너무 말을 잘 들어라. 요걸 제일 먼저 해야 돼. 너무 말을 잘 들어라. 내가 고집을 계속 부리면 더 아파지니까 고집 부리지 말고. 내가 아플 때는 남이 내한테 말을 많이 해요. 다 들어라. 듣고 당장 움직이라는 것은 아니니까 들어라. 자꾸 이제 듣고 있다가 보면 어느 정도 질량을 들었죠. 내가 필요한 걸 딱 가르쳐 줄 사람 또 와요. 응? 무엇을 어떻게 먹으면 그게 좋아진다고 선물을 딱 들고 옵니다, 누가. 그럼 내가 이해가 딱 돼요. 그때 그 물질을 섭취하고 그러면 회복이 된단 말이죠. 내가 사람들의 말을 안 듣죠. 내 지식에 이게 상식에 빠져가지고 딸딸 뭉쳐가지고 사람들 말하면 의심을 하고 잘 안 들어요. 잘 안 들으면 자꾸 사람들 만나면서 내가 짜증나는 거죠. 안 듣고 짜증나고 자꾸 이렇게. 요래 되면 너한테 필요한 걸 갖다 주는 사람이 안 나타납니다. 헤매다가 더 어려워지는 거죠. 자연에는 법칙이 있다. 응? 네가 아픈 것도 네가 지금 잘못 육신을 운용해서 아픈 거니까, 그러면 남들의 이 도움도 받아야 되고, 남들의 도움을 받는 것은 그 사람들 말하는 거를 내가 배타하지 말고 순순히 걷어들여라. 어느 정도 질량이 네가 걷어들이고 나면 니를 진짜 도울 사람이 그때 온다. 요래서 날 도우러 옵니다. 인연은 정확하게 그렇게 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에 찾아가서 움직인다면 그 사람 말도 들어라. 움직여서 내가 찾아가서 그 사람 말을 듣는다라는 것은 내 앞에 와서 내한테 주는 걸 안 먹고 내버렸기 때문에, 들고 찾기 때문에, 그 말들을 안 들었기 때문에 내가 어디로 내 몸으로 찾아가야 되는 일이 나오는 거예요. 신께서는 절대 우리가 니한테 안 주가 니가 찾게 만드는 게 아니고 니한테 가만히 어디에 있어도 니한테 줄 걸 다 갖다 줬다. 갖다 준 거를 내가 이걸 들고 찾다면 찬 것 때문에 네가 운용을 못하게 돼 있고, 이때 어려움은 이걸 얻기 위해서 네가 움직이게 돼 있다. 더 힘들게 돼 있다.
요렇게 해서 고집 센 사람들은 나중에 엄청나게 찾아 헤맵니다. 그래갖고 헛발질도 하고 미끄러지기도 하고 낭떠러지 떨어지기도 하고, 이것은 왜 그러냐? 니한테 많은 이 혜택이 왔을 때 전부 다 거부했기 때문에 지금 네가 그만큼 어려워져서 인자 찾으려 그러니까 네 급한 마음에 네가 찾으니까 헛발질하고 다닌다 이 말이죠. 절대 남 탓하지 말고 네가 몸이 아프거든 겸손해지고 사람들 말을 잘 듣는 사람이 되라. 이러면 네 몸이 회복되니라. 회복되게끔 정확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렇게 하면서 내가 많이 들은 것은 네 역량으로 변하고, 많이 들은 것들이 지금은 필요 없을지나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서 너의 지식으로 변하고, 너의 질량으로 변하고, 너 내공으로 변하고, 이렇게 해서 너의 영혼이 굉장히 충만해진다. 요래 되면 그때는 내 몸에 오는 바이러스도 내가 이길 수 있고, 내한테 어떤 사람이 말하는 것도 분별을 해갖고 처단할 수도 있고, 바르게 운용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내가 다 운용을 할 수 있어서 내가 만물의 영장이 되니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픔을 줄 때는 이유가 있으니까 그 밖에 이유를 찾아서 이것을 내가 흡수하는 것이, 이것이 최고의 얻는 겁니다. 내가 아프고 힘들 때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걸 찾아야만 돼. 안 찾고 여기서 회복을 해버리면 그만 또 찾을 기회가 없는 거죠. 아플 때 찾아야 됩니다. 아플 때. 내가 아파왔다면 진짜로 내가 깨우칠 기회를 받는 겁니다. 응? 사람이 마음이 아프든 육신이 아프든 우리가 이 아픔이 왔다라는 것은 지금 네가 공부를 최고로 할 수 있는 기회까지 온 거예요. 좀 덜 아플 때 하지 와. 그만큼 안 아프게. 그렇게 안 했기 때문에 그만큼 지금 아픈 거거든요. 어렵고 힘들고 힘든 것도 아픈 거예요. 우리가 생활을 하면서 경제가 어려워서 힘든 것도 아픈 겁니다. 응? 내한테 좋은 사람이 안 오는 것도 내가 아픈 거예요. 사회가 내한테 좋은 환경을 주지 못하는 것도 내 아픔이에요. 모든 게 아픈 거단 말이죠. 아픈 건 우리가 몸에 상처만 나야 아픈 줄 아는데 네 자신이 괴롭고 힘든 건 다 아픈 거예요. 내가 하고자 하는데 이게 안 되는 것도 아픈 겁니다. 미치겠잖아요. 이렇게 미치는 이 아픔이 아픔이 아닌 줄 알고 있다라는 거죠. 응? 뭘 이렇게 이렇게 하고자 하는데 이게 멋대로 안 돼요. 또 하고자 하니까 또 안 돼. 이게 미치겠잖아요. 이게. 이게 아픈 거예요. 이게 다 환자가 된다 이 말이죠. 삶에서 우리가 바르게 살 수 없다라는 건 이것만큼 크게 아픔을 주는 게 아니에요. 이게 제일 아픈 거야. 내 삶을 바르게 살면 나는 안 아파요.
이게 선생님 지금 가르치는 공부는 홍익 인간들이 살아나가는 법칙을 가르치는 거예요. 응? 이 기초도 모르고 사니까 다 어려워진다. 우리가 몸이 아플 때는 우리 신체적으로 지금 잘못돼 갖고 아픈 게 있고, 우리 민족은 좀 특이합니다. 기운이 들어와 갖고 아픈 게 있어요. 근데 기운이 들어와 갖고 아픈 것들은 보통 봐가지고 우리 조상님들하고 전부 다 연결돼가 있기 때문에 조상님들이 어렵게 이렇게 힘들게 이렇게 살다가 간 그대로 옵니다. 우리 조상들이 올 때는 이렇게 아주 무릎이 아파 고생을 하다가 갔다면 무릎이 아파 고생하던 그대로 와요. 그래가지고 내한테 착 와갖고 있으니까 나는 어떤 날 조금 삐끗했는데 그만 이때부터 안 낫는 거죠. 병원에 가도 잘 안 낫고 조금 낫는 것 같아도 안 낫고, 이런 것들은 지금 의사가 잘못된 게 아니고 뭐 기운이 차고 들어온 걸 이걸 다스리지 않고 지금 병원에 간 겁니다. 요런 것들. 그래서 우리나라만큼 오진이 또 많은 게 없어요. 병원에 가면 80%가 오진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문진하는 거, 문진이라 그러죠. 요 의사들 맞네. 문진하죠. 물어보죠. 어떻게 아픈지. 요거 물어가지고 어떻게 아프다 하니까, 아, 그거는 위장이 지금 헐었습니다. 안 찍어보고 아는 게라 그냥. 요런 것들이 오진이 80%입니다. 그냥 만성 위장병이라 그러고, 또 뭐 이렇게 뭐 어디가 아프다 그러니까 그쪽 뭐 퇴행성 관절염이다 그러고, 뭐 이런 식으로의 그 여러 가지 이제 진단이 나오는데 오진이 우리나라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왜? 조상들이 들어와 가지고 아프게 하고 있는 것들을 모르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다 그런 거는 아니고, 그래서 어느 정도 지금 이 고생을 하는 것이 조금 30%는 내 몸이 지금 안 좋은 게 있는데 70%는 다른 환경으로 지금 안 좋은 것인데, 요거로 가지고 잘못되면 고생을 하는 거죠. 요런 것들이고. 그래서 병원에 가서 어지간한 거는 다 듣고, 어떤 병원에는 또 그거에 대해서 잘 듣는 병원이 있어요. 이 사람은 그 사람이 진료를 잘해서 잘 듣는 거냐, 그 사람 말만 잘 들어도 나서 그래요. 이 사람은 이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고 조상의 힘을 가지고 있고 지금 이 도술이 들어와 갖고 있는 의사입니다. 이 사람하고 상담을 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저거 뭐 설탕 있잖아요. 설탕이라 이야기 안 하고, 이걸 집에 가서 몇 분 자수십시오. 그래 예하고 몇 분 나서 봅니다. 설탕 묻는데 왜 나노? 그래 놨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그런 의사들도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의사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인연법이 걸리면 그쪽에서 시키는 대로 하니까 낫는 거죠. 그러면 또 우리가 사찰에 가면은 이렇게 스님하고 인연이 돼가지고 스님이 어디 아프다 그러니까 그러냐고 어떻게 어떻게 해라니까 예 스님하고 따르니까 나서 봅니다. 이제 요런 것들이 전부 다 우리의 기운으로 차고 들어온 아픔이에요.
무릎뿐이 아니고 머리가 깨지듯이 아픈다든지 이런 게 뇌종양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 뇌종양이 아닌 게 많다라는 거죠. 그런 것들이 우리가 기운으로 다스려 갖고 나서는 것들입니다. 그런 것이고, 그럼 이 기운들을 이때까지는 그냥 사찰에 가니까 낫고 박수한테 가니까 낫고 어디 가고 뭐 방침을 쓰니까 낫고 이렇게 한 것들이 이게 올바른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아프게 할 때는 이유가 그 안에 존재하는 거로 이걸 우리가 공부를 해서야 됩니다. 이거 공부를 하고 이것이 이해가 다 될 때 이것이 풀려야지 이것은 내 법이 돼요. 내 법이 되면 다른 사람이 어려울 때 내가 이걸 그대로 법으로 나서줄 수 있는 힘을 갖게 됩니다. 이 공부하라고 지금 이걸 붙여놓은 거예요. 이렇게 공부하라고 붙여놓는데 기초를 모르다 보니까 나사달라고 쫓아다니면 그 사람한테 신세만 계속 지다 보니까 30년이 다녔는데 아직까지 나는 그러한 능력 하나 못 가지는 거죠. 왜 우리 가정에 이런 그늘이 온단 말인가? 우리가 무언가를 분별을 잘못하고 잣대를 대고 지금 상대하고 있지는 않는가? 이런 걸 찾아보면서 내 공부도를 해야 되는데 신임한테 쫓아가고, 응? 이 사람 같은 사람한테 쫓아가서 선생님 이런 일이 있는데요, 좀 이게 도와주이소. 프로만 주면 돕는 건 줄 알고 이걸 바르게 공부하는 게 너를 돕는 거예요. 공부를 시켜줘야. 왜 이런 일이 올 수밖에 없게끔 지금 운행이 되고 있는 이 너희 집안의 이러한 모순의 법칙을 찾아내가지고 이것을 조금만 노력을 해서 고치자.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안 와야 되지 않느냐. 이런 공부를 시키라고 전부 다 인연법으로 보냈더니 조금 도수를 가졌다고 무조건 풀어주고 돈 받아먹고 이러다 보니까 우리 국민들이 지금 몇십 년 지났는데 공부는 안 되고 전부 다 무릎 꿇고 비는 그런 아주 이 못난 중생을 만들어버리는, 이래갖고 이 국민들을 이만큼 비굴하게끔 만들어놔놓고 이 나라가 힘을 쓸 수 있단 말인가? 오늘에 와서 개탄을 할 그러한 지금 운용이 돼버린 겁니다. 이 민족을 바르게 키워놓으면 이 민족이 빛이 날 때가 돼가지고 아주 이 나라에 힘을 쓸 때가 오면 다 같이 잘 살 수 있는 길이 열리거늘 전부 다 내 밑에 무릎 꿇게 만들고 내가 군립을 하려고 들다 보니까 이 국민들이 힘을 못 쓰면 이 나라가 결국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 깊이를 못 보고 지금 운용이 됐던 겁니다. 내가 아픈 것은 아픔이 올 일이 있어서 오는 거예요. 이 아픔이 왔다면, 내한테 아픔이 왔다면 내한테 이런 아픔이 왜 오는가? 공부를 해야 돼. 이제부터는 공부하려고 노력을 하라 이 말이죠. 그러면 정확하게 너한테 어느 정도 노력을 하는 척도가 있습니다. 요 잣대까지 다 이게 가르쳐 줄 테니까 내가 이 100이 잘못됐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 승부를 받느냐? 30%는 공부를 해라.
이 다 공부됐다고 나서주고 어려움을 풀어주는 게 아니고 네가 30%를 공부를 하면 이 전부 다 승부를 준다라는 소리가 인자는 공부를 찾아서 가고 있음이 증명되니라. 그러니 풀어준다. 요래서 30%는 가야지 풀어주는 겁니다. 노력은 해야 풀어주지. 신들은 지금 앞으로 요렇게 운행을 한다 이 말입니다. 노력 안 하는데 안 풀어준다 이 말이죠. 응? 왜? 시대가 변해서 무식하고 못났고 아주 이렇게 힘없는 시절이 아니기 때문에 신들의 운행법이 지금 바뀐 겁니다. 그래서 지금 승부를 못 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려움이 왔으면 왜 어려워졌는가를 찾아서 뭔가를 살펴보려고 노력을 할 때, 그럴 때 승부를 네가 빌지 않아도 줄 것이고, 절을 하지 않아도 줄 것이고, 하나님이고 부처님 안 찾아도 줄 것이고, 만일에 부처님을 찾으니까 도와준다라고 하면 아직까지 부처를 칼로 베십시오. 이는 시대에 내가 굴복을 한다고 도와주고 굴복을 안 하니까 먼 산을 보고 나를 안 도와준다면 그 부처는 배워야 된다. 지금 이 시대는 그 부처가 있어서 나를 비굴하게 살게 만드니까 이 부처를 배워야만 내 인생을 살 수 있어. 내가 이렇게 말하니까 저 미친놈이나 해도 좋아. 입이 열려가 있잖아요. 말은 바로 해야 되는 거야.